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뭇잎 모양 짱짱한 나뭇잎 뜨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매듭 하나 만들어주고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그 다음에 두 길긴뜨기 첫 코에 이렇게 됐어요. 두 개, 두 줄씩 빼줬어요. 사슬 하나, 두 길긴뜨기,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, 다시 하나, 여기다 낄 거예요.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, 사슬 하나, 두 길긴뜨기 한 번 더 할게요. 이렇게 하면 두 길긴뜨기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이번에는 지금부터는 한길긴뜨기로 갑니다. 중심선, 중심선 됐어요. 다시 사슬 하나, 다시 그 자리에 이렇게 한길긴뜨기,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? 여기다 할 거예요. 사슬 하나, 사슬 하나, 마지막 이제 사슬 두 개 해서 이렇게 빼뜨기 이렇게 됐어요. 이게 중심선 하나, 둘, 셋, 네 개는 두 길 긴뜨기, 중심선부터 왼쪽은 한길 긴뜨기, 여기서 이 꼬리실 같이 짧은뜨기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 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한길 긴뜨기, 아니 두 길 긴뜨기 한 이 부분에 짧은뜨기, 공간에 짧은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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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중심선까지 왔어요. 그러면 중심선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사슬 두 개, 그 자리에 짧은뜨기, 그 다음에 또 짧은뜨기 이제 그대로 똑같이 오른쪽처럼 똑같이 갑니다. 여기는 세 개 했지만 여기는 두 개, 짧은뜨기 하나, 두 개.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짱짱합니다. 짱짱한데 한 번 더 해줄 거예요. 더 짱짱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여기 건너뛰고 그냥 여기서 이번에는 빼뜨기 이랑뜨기 갑니다.
이렇게 다 집어넣으면 그냥 빼뜨기지만 이렇게 반코만 잡아서 하는 거를 이랑뜨기라고 합니다. 이랑뜨기 빼뜨기로 하는 거예요. 빼뜨기 할 때는 항상 여기를 당겨줘야 됩니다. 엄지손으로. 안 그러면 울어요. 이렇게 또 끝까지 빨리 가보겠습니다. 이것도 끝까지 왔어요. 여기 빼주고 여기서는 사슬 하나만 하고 그 다음에 또 빼뜨기, 빼뜨기, 이렇게 해서 끝까지 왔습니다. 이쪽엔 두 길 긴뜨기, 여긴 한 길 긴뜨기, 여기 중심선부터 한 길 긴뜨기. 됐어요. 이제 이것만 마무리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짱짱한 나뭇잎 뜨기를 떠봤어요. 이거 이렇게 크게도 할 수 있어요. 여기를 두 길 긴뜨기 했지만 여기는 세 길 긴뜨기를 하면 이렇게 얼마든지 크게 늘려서 뜰 수 있습니다. 세 길 긴뜨기, 네 길 긴뜨기 다. 그러면 이렇게 꽃에 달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아도 되겠죠. 이렇게 해서 꾸며주면 됩니다.
그리고 이거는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이거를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다 이렇게 찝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면 굳이 이렇게 어렵게 안 해도 일단 요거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짧은뜨기 4개, 5개, 6개, 7개, 8개, 9개, 10개, 11, 12, 13, 14, 15개를 해볼게요. 첫 코에 빼뜨기. 여기서 똑같이 나뭇잎 모양, 이제 이 나뭇잎 모양 똑같이 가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원만 만들었다 뿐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두 번 감아서 첫 코에 사슬 하나, 똑같으니까 그냥 빨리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두 개 긴뜨기 4개. 이제부터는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그 다음부터는 두 길긴뜨기, 아니 한길긴뜨기 계속.
마지막 부분 두 개 똑같아요. 아까 한 것처럼 빼뜨기, 사슬 하나 해주고 뒤로 갈게요. 뒤에서 여기 짧은뜨기 3개 하는 부분 똑같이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똑같아요. 몸통에 짧은뜨기, 빈 공간에 짧은뜨기 또 쭉 갑니다. 까지 왔어요. 그럼 이 이제 중심선에 짧은뜨기 하나, 여기서만 사슬 두 개, 그 자리에 짧은뜨기, 그 다음에 똑같이 갑니다. 아까도 여기 짧은뜨기 두 개 했어요. 두 개. 똑같이 두 개. 그 다음에 이제는 빼뜨기 이랑뜨기로 갑니다. 그래서 그냥 하나 해줄게요. 사슬 빼뜨기 이랑뜨기로 그대로 똑같이 갑니다. 여기서만 다르죠. 여기 끝에 여기서 사슬 하나, 그 다음에 다시 똑같이 또 갑니다.
중간까지 왔어요. 그러면 여기 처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처음에 했던 부분에 빼뜨기, 그 다음에 빼뜨기 하나, 두 개, 세 번째부터 또 나뭇잎을 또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5개가 나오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이렇게 해서 다시 4개 해서 똑같이 가는 겁니다. 이렇게 이 모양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여기를 한 번씩 찝어줬어요. 움직이지 않게 살짝 살짝 뜹니다. 여기가 사이가. 이것도 찝어줬어요. 이렇게 찝어줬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모아지게끔 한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나뭇잎 모양 뜨기 이렇게 쭉 5개 해도 되고, 요것도 뭐 코는 잡기 나름이에요. 12코 잡아도 되고, 여기서 한 번만 더 해서 2개만 해서 끝나도 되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 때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. 이것도 이렇게 해서 꾸며주면 되고, 이렇게. 네, 나뭇잎 모양 짱짱한 나뭇잎 뜨기 한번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